이야! 뭐야? 슛. 오, 야, 완벽하다. 야, 완벽하다. 아니, 야, 완벽하지 않았어? 아, 스코어가 넘어야 돼. 아, 잠만, 그러네. 빙글빙글빙글. 오, 야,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, 됐다.
もう二度としません。
야, 완벽한데?
ごめんなさい。
잠만, 아내야? 아, 야, 술 마시고 늦게 들어왔구나. 미안해. 아, 예? 어? <laughs> 자체가 <laughs> 완벽하게 앉았는데? 얍. 어, 됐다.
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。
미안하다. 슛. 얍. 어, 됐다.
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。
다음번에 미스김이랑 안 갈게. 미스 최랑 갈게. <laughs> 야, 왜 이래? 이건 또 뭐냐? 아, 자야겠다. 안녕, 자기 뭐해? 올라와, 춥잖아. 잘 자요. 됐다. 아, 아니네. 됐다. 내 엉덩이 볼래?
いや、本当にすみません。
오! 여러분, 앞으로 사과할 때는 엉덩이를 보여줘라. 내가 뭘 잘못을 했길래 이 잼민이 앞에서 사과를 해야 되는 거죠? 표정 봐, 표정 봐, 지금 저거. 아니, 뭐 뺏었어? 뭐 애삥 뜯었어? 왜 이래? 요렇게. 오! 야, 완벽하다.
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。
샵. 득. 방금 나 징징이 됐어. 슛. 얍. 어. 아! <laughs> 폭탄 받아라! 나 어딨어? 아, 뭐야, 나무 위에 있네? 슛. 아니, 아니, 자세가. 날아간다! 아저씨 간다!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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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저씨 간다! 여기가 공항인가요? 저는 왜 당신한테 사과를 하고 있죠? 아, 우리 회사 동료인가 보다. 미스김! 발차기. 자, 바닥에 혹시 저거 지하판이니? 궁금한데 한번 맞아볼까? 어! <laughs> 이야, 야, 야, 혈액순환 잘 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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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김 너도 한번 누워볼래? 슛! 아! 슛! 아! 미스김 사과 그냥 안 하면 안 될까? 내가 그냥 퇴사를 할게. 요 위에 올라가야 되나 설마? 아! 아!
얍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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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 <laughs> 스코어가 안 돼. 돌고, 빵! 제발, 제발 800점, 제발! 아! <laughs> 거짓말이야. 얍. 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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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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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드디어 깼다. 아, 그지 같은 게임 진짜. 이 아저씨 또 왔네. 이 회사 이제 때려쳐야지 그냥. 미쳐버리겠네. 어?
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。
야야, 머리 밟지 말고. 어? 잠깐만, 아래 차 지나다니는데? 야, 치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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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, 간다! 아, 어이? 야, 야, 어? <laughs> 야, 차가 다시 왔어. 돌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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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한 번 더 돌아. 야, 아이, 몇 대가 지나가는 거야? 어, 미안. 지금!
これが最後のお願いです。
됐다! 과속방지턱인데, 나? 아. <laughs> 아, 리얼 과속방지턱인데? 어. <laughs> 아, 잠깐, 이거는 잠깐만. 고등학생을 건드렸니, 혹시? 제 경찰 아저씨 와 있는데? 아, 설마 휴대? 아, 아니지?
誤解です。
아, 오해라고. 아, 잡혀갔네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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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굴러가 왜 옆으로? 어, 굴러간다. 경찰서 맞죠, 여기? 아니, 법원까지 왔어, 법원까지? 그거 미안하게 됐소다. 어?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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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기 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야, 오! 아, 아니, 어떻게 하라고, 이거를! 아니, 뒤에 저 히트박스가. 어라? 어? 오! 어! 어! 야, 100점만 모으면 되는데, 이거? 잠깐만, 이거? 잠깐만, 잘하면 요 위에서 될 것 같은데? 이렇게! 됐다!
神様。
펴. 접어. 예! 그지 같은 게임. 얍. 오! 오! 아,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? 꺾일 것 같은데. 맨날 꺾일 것 같은데, 마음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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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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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! 드디어 깼다! <laughs> 이걸 또 깼다는 게 신기하네. 잠깐만, 이건 또 뭐야? 아니, 여긴 이번에 그게 없어. 그냥 저기 도착하면 되는 건가? 뭘까? 이렇게 가는 건 맞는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발사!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데? 오? 지금 응? 야! 아, 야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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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! 어, 됐다! 아!
土下座！
드디어 깼다! 와, 이게 대박. 게임 끝이야? Clear all stages. 뭐야? 어? 그 슈퍼 소리 도게자 게임 재밌게 해봤고요. 빨리 꺼, 빨리 꺼, 빨리 꺼.